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와! 지금 제가 BNK20 놀러 왔어요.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gasps> 커피도 팔고 주스 같은 것도 있고, wow. Wow, wow. 2층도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진짜 사진 많이 좋아하는 사람, 약간 사진 찍고 싶은 사람이 여기 진짜 오, 진짜 예쁘죠? 오! 여기 진짜 혼자 올 때도 진짜 느낌 너무 좋고, 특별히 남자친구랑 뭐 이렇게 데이트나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 뭔가 공주님 같아요. 맞죠? <laughs> 진짜 좋아요. 제가 여기 막 오는데 여기 딱 눈 너무 딱 들어와요, 진짜. 어때요? <laughs> 공주님 같아요? <laughs> 와, 진짜 너무 예쁘고 그 뭐지? view도 진짜 너무 좋고, 와, 진짜 good good good. 여기 너무 좋아. 뭔가 어디 앉거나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요. 딱 이렇게 물놀이 하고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쉬고, 짠! 와, 밤에도 너무 예쁘고 로맨틱. 와, 진짜 와, 남자친구랑 데이트를 하고 조금 밤에까지 약간 해 떨어지는 게 보고 집에 가면은 <laughs> 와, 딱 여기 남자친구랑 오빠! <laughs> 예뻐요? <laughs> 와, 근데 진짜 여기 사진 아까 저도 많이 찍었는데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조명도 되게 예쁘게 해놨고, 진짜 여기 가까운데 살면은 딱 머리가 이렇게 일할 때 뭐지? 이렇게 머리가 아프면은 여기 와서 막 일하면서도 진짜 좋아요. 네, 양수리 놀러 오면은 뭐 가족들이랑 같이 오는 거나 아니면은 남자친구랑 데이트 하러 오거나 여기 진짜 꼭 BNK20 한번 들려주면은 사진 멋있게 찍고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민트였습니다.